2024학년도 대입을 준비하는 우리 고3 학생들, 자, 수시의 과정들이 거의 끝이 나갑니다. 대학별 고사가 거의 마무리가 되어가고 이번 주도 학생들 면접 지도하면서 한 주를 바쁘게 보냈던 것 같습니다. 오늘 서울대 면접 끝났고요. 자, 내일 모레 경기대, 중앙대 몇몇 대학들 이제 면접이 끝나면 이제 거의 다 끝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12월 8일이 되면 이제 정말로 궁금한 수능에 대한 점수가 나올 텐데, 그 수능 점수를 토대로 해서 이제 정시로 대학을 지원할 친구들은 만반의 준비를 하시고 이제는 정말 정시 준비를 제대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정시를 준비하는 과정에서 가장 기본이 되는 몇 가지 요소를 한번 알아보려고 하고요. 특히나 우리가 수시에 너무 익숙해 있어서 자꾸 등급으로만 얘기하려고 하는데, 실은 정시에서의 수능의 등급은 그렇게 중요한 요소는 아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익숙하기 때문에 자꾸 얘기를 합니다. 자, 백분위 기준 85에서 90 사이의 대학들, 우리가 흔히 말하는 건동 홍숙 라인, 등급으로 따지면 2, 3등급이 섞여 있는 요 수능 등급을 가진 학생들이 지원할 수 있는 요 대학들 토대로 해서 한번 정시의 기본적인 사항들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대학별로 군별로 모집을 파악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다 아시겠지만 정시는 가군에서 하나, 나군에서 하나, 다군에서 하나 이렇게 하나씩 지원할 수 있기 때문에 총 3번의 지원 기회가 있습니다. 수시는 6번의 기회가 있기 때문에 그래도 좀 여유 있게 지원할 수 있는데 정시는 군별로 한 번밖에 없습니다. 특히나 최상위권 학생 같은 경우는 누적 백분위라는 개념을 통해서 내가 전국의 몇 등인지 몇 퍼센트 안에 드는지를 따져보면 우리가 의예과부터 시작해서 스카이 라인부터 대충 라인을 우리가 짤 수 있지만, 이게 최상위 학생들만 이 석차로서 뭔가를 따지기가 편하지 그 다음 라인부터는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예측하려면 물론 이제 배치표를 보고 그 배치표에 근거해서 쓰는데, 우리가 기본적으로 알아야 되는 건 각 군에 내가 희망하는 그 모집 단위의 인원이 얼만큼 되는지, 그리고 앞뒤로 그 내가 선호하는 그 대학의 위에 있는 대학, 아래 있는 대학의 인원수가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가군과 나군에 몇 명씩을 뽑는지, 또 다군에는 또 몇 명이 있는지, 이런 걸 좀 파악을 할 필요가 있고요. 우리가 전체 대학 모집 인원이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예를 들면 문과 학생이다, 내가 뭐 쉽게 얘기하면 경영학과를 쓰려고 하면 자연계열의 모집 인원은 저한테 중요하지 않지요. 반대로 자연계열인 학생들은 우리가 문과 침공이라고 하는 그런 개념들이 작년, 재작년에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 자연계열 학생들 같은 경우는 문과로 이렇게 넘어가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좀 고려할 필요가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문과 학생들 같은 경우는 인문계열은 인문계열, 또 자연계열은 자연계열 이렇게 볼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일단 아까도 말했지만 85에서 90%의 백분위를 가지고 있는 대학, 국어, 수학, 탐구의 평균을 얘기하는 겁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건동홍숙 라인 요 대학들 먼저 알아볼 텐데, 일단 작년과 올해 좀 비교해 보면요. 건국대 같은 경우는 메인이, 인문계열의 메인이 나군에서 뽑습니다. 그리고 올해도 별 변화는 없어요. 가군에서도 소수의 인원을 뽑지만 인문계열은 나군이 메인이다. 그리고 자연계열은 가군과 나군에서 분할 모집을 하는데 메인은 가군이다. 그러니까 이 건대는 인문은 나군이 메인이고 자연은 가군이 메인이다. 물론 나군에서도 꽤 많은 인원을 뽑아요. 동국대 같은 경우는 인문에서는 가군, 나군 마찬가지로 골고루 뽑는데 주로 나군에 더 많은 인원이 배정돼 있고요. 작년 올해 마찬가지고 자연계열도 가군과 나군에서 적당한 인원으로 배분해 뽑습니다. 그런데 아까 건국대하고는 좀 다르게 이 건국대 같은 경우는 가군에 더 많은 인원이 배정됐지만 동국대 같은 경우는 가군과 나군이 그렇게 인원 차이가 크지 않다라는 거. 홍익대는 다군에서만 뽑습니다. 인문계열도 다군만 있고요. 자연계열도 다군만 있습니다. 그러면 또 숙명대 여자 여학생들 같은 경우는, 숙명여대 같은 경우는 가군에서만, 인문은 가군에서만 뽑고 자연계열은 가군과 나군이 있지만 대부분 가군에 몰려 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세 번의 기회가 있다면, 자, 건대의 경영학과를 나군에서 쓰고, 그 다음에 동국대에서 뭘 하나 쓰고, 그 다음에 홍익대에서 하나 쓰면 이렇게 생각하면 쉽잖아요. 그죠? 또는 뭐 동국대 싫으면 가군에서 숙대에서 하나 쓰고, 그 다음에 나군에서 건대 쓰고, 다군에서 홍익대 쓰고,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아까도 말씀드렸죠. 우리가 세 번의 기회가 있는데 고만고만한 대학을 세 개를 다 쓰기에는 좀 아깝잖아요. 그죠? 우리가 흔히 말하는 상향이냐 안정이냐 하향이냐 뭐 이렇게 보기 때문에 이런 것들 잘 감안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전년도 이 어디가에 나와 있는 이 합격의 등록 인원의 100번 70컷을 한번 제시해 드리는데, 아울러서 모든 과는 제가 제시하지 않았지만 주요 학과들의 모집 인원과 점수를 한번 보면서 우리가 뭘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건대 같은 경우는 인원이 그렇게 큰 차이는 없는데 소폭 하락했다는 게 대충 보이고요. 그리고 아까도 말했지만 인문과 자연 이렇게 섞여서 있지만 인문은 나군이 주력이고, 그죠? 자연은 가군에서 많이 뽑는다 그랬죠. 자, 그래서 보통 85에서 90 사이에서 백분위. 근데 위에 정시에서는 이 백분위가 절대적인 수치는 아닙니다. 뒤에 보여드리겠지만 백분위 높더라도 그 대학에서 산출하는 점수 계산식에 의해서 점수가 낮게 형성돼서 떨어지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대충 라인을 정할 때 내가 이 정도 수준, 내가 백분위 한 86, 7% 맞으면 아, 건동홍숙 라인에서 하나 정도 쓸 수 있겠구나라고 이렇게 감을 라인을 잡는 개념으로 좀 보셨으면 좋겠고, 여기는 솔직히 하나 만한 얘기인데 당연히 영어를 빼고 한국사 빼고 국어, 수학, 탐구 두 과목입니다. 자, 요 라인은 무조건 탐구 두 과목이죠. 서울의 주요 한 20개 대학, 25개 대학 거의 대부분의 대학들은 탐구가 두 과목입니다. 그죠? 우리 탐구를 한 과목만 반영하는 대학이 소수일 정도로 대부분 탐구가 두 과목이라서 정시에서 인성을 한다라는 건 정말로 공부를 잘 하는 거고 모든 과목을 잘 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뭐 수학은 이과 같은 경우는 미적이나 계열을 본다는 거 다 아는 개념이니까. 그래서 대충 보시면 건대도 85에서 90 안쪽이다. 동국대도 마찬가지로 과마다 조금의 차이는 있을지 모르겠지만 85에서 90 사이에서 형성되어 있고, 그죠? 일부 과들은 예를 들면 소프트웨어 융합학과 같은 경우는 지금 현 시대에 인기 있는 흐름처럼 좀 더 높게 점수가 형성이 된다는 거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마찬가지로 아까 동국대 같은 경우는 가군과 나군 이렇게 분할해서 뽑고 있는데 이렇게 건대하고는 다르게 그래도 이렇게 배분의 그 범위가 그 숫자가 그렇게 확연하게 차이 나지 않는다는 그런 특징이 좀 있었고요. 홍익대는 다군에서만 모집한다고 했는데, 자, 인원수 변화 보시고 별 차이는 없지만 소폭 줄은 과들도 보이고, 그렇죠. 마찬가지로 85에서 90선인데 어떤 과들은 그래도 앞에 있는 건대, 동대보다 높게 형성되는 경우도 몇 개 보입니다. 왜냐하면 가군이든 나군이든 우리가 건대나 동국대나 아까 숙명여대를 쓰고 이 학생들이 또 나군도 이렇게 교차를 쓸 수 있겠지만 마지막은 지금 분위기는 홍대를 쓰거나 아니면 중앙대를 쓰거나 아니면 또 외대를 쓰거나 이렇게 할 수밖에 없어서 더 많이 몰릴 수밖에 없고, 때에 따라서 많이 빠져서 점수가 더 떨어질 수 있지만 또 반대의 경우는 좀 더 높게 형성이 되는 경우도 있죠. 어찌됐건 가군, 나군, 다군 다 붙으면 그 중에 하나만 등록을 하고 두 개는 또 버리는 거기 때문에 이런 구조에 따라서 우리가 충원에 따라서 점수가 또 많이 달라질 수 있다. 그래서 가끔씩 이렇게 영어 영문학과 같은 82인데 이게 액면 그대로 82일 수도 있겠지만 실은 여기 이제 점수를 환산했을 때도 다르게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너무 이런 거에 현혹될 필요도 없습니다. 전자전기공학부 같은 경우는 92.8 상당히 높죠. 숙명여대도 마찬가지입니다. 85에서 90 안쪽에서 점수가 이렇게 형성이 된다. 그러니까 제가 드리고 싶은 얘기는, 자, 건동홍숙 요 라인은 85에서 90%의 백분위 평균을 가진 친구들이 그래도 써봐야 되는 요 라인이 형성되는 대학 레벨이다. 등급으로 따지면 2, 3등급에 섞여 있는 요 라인들. 자, 그래서 올해 2024학년도 기준으로 놓고 봤을 때 그럼 수능의 반영 비율을 볼 텐데, 건동홍숙 요 4개 대학만 일단 비교해 보면요. 동국대, 홍익대, 숙명여대 같은 경우는 인문과 자연의 반영 비율이 좀 다르죠. 자연은 수학을 좀 더 높게 보는 경향이 대부분 있죠. 그리고 인문은 국어, 그죠? 국어 좀 더 높게 보고, 그리고 자연 같은 경우는 수학과 더불어서 탐구를 좀 더 높게 보는 대학도 있죠. 홍익대 같은 경우가 그렇네요.
그런데 건대 같은 경우는 같은 인문이라도 인문 1과 2로 나누고 자연도 1과 2가 나눕니다. 건대에서 제시하는 인문 1은 흔히 말하는 이 문과대학, 인문대학을 얘기합니다. 국문과, 뭐 영문과, 그다음 뭐 사학과 이런 걸 얘기하는 거고요. 인문 2는 우리 흔히 말하는 상경계열, 그죠? 상경계열을 얘기하는 겁니다. 상경계열이나 아니면 사회과학 대학들, 그래서 이런 대학들은 수학의 비중이 좀 더 높습니다. 그리고 보통 우리가 문과 침공한다 그럴 때 순수한 인문학과보다는 요런 상경계열, 수학을 좀 더 높게 쳐주는 요런 대학으로 우리 이과 학생들이 많이 침공을 해서 들어옵니다. 그리고 자연 1과 2가 있으면 자연 1 같은 경우는 수학 비중이 높죠. 수학을 좀 높게 보는 대학들은 보통 이과대학과 그 다음에 공대가 많이 포함되어 있죠. 그래서 이과대, 공대를 말하는 거고, 자연 2 같은 경우는 수학 비중이 그래도 좀 소폭 좀 낮은 거니까 중요도가, 이런 건축대학이나 생명과학대학들 이런 대학들이 자연 2에 해당하는 겁니다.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액면 그대로 백분위 평균이 중요한 게 아니라 수학을 잘 본 친구들은 수학을 높게 반영하는 모집 단위로 지원하는 게 유리할 것이고, 또 국어를 잘 본 친구들은 국어를 해보. 근데 저희가 작년 수능 기억나시겠지만 국어가 쉬웠고 수학이 어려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수학 점수 같은 백분이더라도 수학에서 받는 표점이 높을 수밖에 없는 거고, 그래서 올해 수능 같은 경우는 국어, 수학 선택 과목에 따라서 점수가 차이 안 나게 하려고 부단히 노력해서 국어, 수학만큼이나 국어도 어렵게 냈죠. 그죠? 우리는 국어만큼이나 수학을 쉽게 내주길 바랐는데 수학만큼이나 국어를 어렵게 내가지고 우리가 지금 마음이 지금 되게 불편한 상태에서 수능 점수를 기다리고 있는 거잖아요. 2022학년도에 국어 점수가 높게 나와서 그 당시에는 국어 잘 본 친구들이 되게 덕을 받고, 작년 같은 경우는 국어는 좀 못 보더라도 수학을 잘하는 친구들이 덕을 많이 봤다면, 올해는 국어 수학 잘한 최상위권 학생들은 정말로 재밌을 거고 정시 지원이, 나머지 어중쩡한 우리 중간 레벨 학생들은 이제 나온 결과에 따라서 나의 백분위와 나의 표점이 어떻게 형성될지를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사례로 한번 여러분 설명해 보려고 하는데요. 오늘은 뭐 다 할 수는 없고 세 건의 사례를 가지고 한번 볼 텐데, 작년에 건국대학교 경영학과가 낙운에 속했습니다. 올해도 마찬가지고요. 작년에는 국어 25, 수학 30, 영어 15, 탐구 25의 반영 비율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거 다 더해보면 95%밖에 안 돼요. 그럼 5%는 어디 갔습니까? 자, 한국사가 5% 반영됐습니다. 근데 이게 올해하고 달라요. 올해는 아까 보셨겠지만 경영은 요 인문 2거든요. 올해하고 다르죠. 국어가 작년 25인데 올해는 30, 그 다음에 수학이 35. 좀 바뀌었죠. 또 영어가 15였는데, 자, 작년에 한국사를 반영했던 거를 감점 체제로 바꾸고요. 그 한국사의 5%와 영어가 15% 반영했던 거를 떼서 10%를 국어하고 수학에다 더 갖다 붙였습니다. 올해는 좀 달라졌어요. 근데 어찌됐건 작년 좀만 놓고 보면, 자, A라는 학생은 국어에서 2등급, 수학에서 2등급, 영어도 2등급.
탐구 1등급, 사문 1등급 이렇게 맞은 친구예요. 그래서 이거를 백분위가 이렇게 나왔고 표점이 이렇게 나왔는데 이 백분위를 다 더해봤더니 275의 백분위가 나왔습니다. 우리가 가 채점한 걸 토대로 해서 가 배치표를 만들면 뭐 원점수 몇 점, 백분위 몇 점, 또는 표점 몇 점 이렇게 대충 나오는데 잘 들어오지 않아요. 근데 275라는 걸 국어, 수학, 그 다음에 탐구 두 과목의 평균이기 때문에 이 275를 3으로 나누면 이게 91.66이 나옵니다. 근데 저희가 아까 봤죠. 앞에서 어디가에 나와 있는 전년도 점수 백분위 70컷이 87.7이었습니다. 작년에 건대 경영학과의 70% 컷이. 그러면 산출로 계산해보면 87.7보다 91.66이 높으니 당연히 붙을 확률이 높고, 게다가 산출식으로 바꿔놨더니 거기 산출 점수 따지면 698.93인데 이 학생 같은 경우는 그 계산에 따라서 예를 들면 표점 122 곱하기 0.25, 그 다음에 116 곱하기 0.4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708.13이 나왔기 때문에 당연히 이 학생은 합격을 했죠. 이 학생은 건대를 좀 안정빵으로 쓴 학생입니다. 점수 남은 경우죠. 이 학생이 그러면 나군에서 건대를 썼으면 그러면 가군과 다군을 어디서 썼는지 찾아봤더니 가군은 경희대 경영학과를 썼고 다군은 중앙대 경영학부의 경영학 전공을 썼습니다. 근데 경희대 같은 경우는 경희대에서 말한 70% 컷이 548.11이었는데 이 친구는 경희대 기준으로 551.70이 나왔기 때문에 경희대도 합격. 근데 중앙대 같은 경우는 중앙대 기준으로 743.76이 나오는데 중앙대 70% 컷이 750.8이기 때문에 한 7점 정도 모자르죠. 그래서 중앙대는 떨어졌습니다. 결국 이 학생은 이런 성적을 받은 학생은 건대와 경희대를 붙은 겁니다. 뭐 어디 등록한지는 모르겠지만 상식적으로 경희대를 등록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이 친구는 점수가 아주 높은 학생이기 때문에 뭐 별로 문제가 되지 않아요. 뭐 경희대 가는 게 아깝다 안 아깝다, 건대 가는 게 아깝다 안 아깝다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근데 B의 학생 같은 경우는 같으면 국어는 3등급, 근데 수학은 미적을 받습니다. 이과 학생이라는 얘기죠. 그리고 영어는 1등급, 탐구는 화원이 2등급, 지원이 2등급. 백분위 따지면 이렇게 나오고요. 그런데 앞에 있는 학생보다는 좀 뭔가 떨어지는데 수학이 그래도 똑같이 126이라는 표준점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 더해봤더니 263입니다. 앞에 있는 학생은 275고 백분위가 263이니까 차이가 좀 많이 나는 편이에요. 그런데 이 친구를 263을 3으로 나눴더니 87.66이 나와요. 산술적으로 따져보면 아까 70% 컷이 80.7이기 때문에 별 차이가 안 나고 환산 점수로 계산해봐도 거의 차이가 안 납니다. 이게 70% 컷이기 때문에 70% 컷보다 조금 모자라니까 아무튼 추가 합격한 친구입니다. 건대를 추가 합격한 거예요. 국어가 3등급 맞더라도 1, 2가 섞여 있다 보니까 특히나 수학이 2등급이 나오다 보니 이 학생은 건대를 붙었습니다. 그러면 이 친구는 어디 썼나 봤더니 가군의 경희대, 다군의 홍익대 썼는데, 근데 경희대를 아까는 경영학과 썼는데 그 친구는 점수가 높으니까 경영학과를 질렀지만 이 친구는 안 되니까 지리학과 쓰는데, 경희대는 지리학과를 인문계열에서 뽑고 자연계열에서 뽑는데 자연계열 지리학과는 좀 더 낮습니다. 그러다 보니 충원 합격을 했습니다. 경희대 기준으로 점수가 70 컷오프보다 1점 정도 높아서 붙었고요. 홍익대, 아까는 중앙대를 썼는데 이 친구는 다군에서 홍익대를 써가지고 충원 합격했습니다. 그런데 아까도 말했지만 건대나 홍익대나 비슷한 레벨인데 똑같은 레벨 두 개 쓰는 게 뭔 의미가 있을까 싶은데 어찌됐건 이 친구는 건대도 붙고 경희대도 붙고 홍익대도 붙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고민하겠죠. 하고 싶은 경영학과를 가기 위해서 건대나 홍익대를 지원했을지 아니면 자기들 생각하기에 선호도가 좀 높은 경희대에 원치 않은 과를 갔을지는 모를 일이지만 아무튼 이렇게 전략적으로 썼고요. 세 번째 학생이 문제입니다. C 학생도 그렇게 공부를 못한 학생은 아니에요. 이 학생은 문과 학생인데 이과가 아니라 국어 2등급, 수학 3등급, 영어 2등급, 그 다음에 한지 2, 사회문화 1등급입니다. 전형적인 문과 학생인데, 자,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수학이 3등급인데 79예요. 아슬아슬하게 3등급 맞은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표점의 차이는 그렇게 크진 않지만 앞에 있는 친구 대비해서 아무튼 수학이 제일 못하는 친구입니다. 단순하게 백분위 합계를 했더니 266입니다. 앞에 있는 친구는 263이에요. 근데 뒤에 있는 건 266인데 그래도 당연히 나누기 3을 하면 88.66이 되기 때문에 앞에 있는 친구보다 비학생보다는 더 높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 70% 컷이 80.7이니까 이 학생은 당연히 붙어야지 맞는데 환산 점수로 계산해봤더니 점수가 697.39가 나옵니다. 앞에 있는 친구는 698점이 나오는데 이 친구는 697점이 나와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요 반영 비율에 따라 달라지는 거죠. 그랬더니 특히나 수학에서 약하다 보니 다른 학생들 대비해서 이 학생은 아슬아슬하게 떨어졌습니다. 70% 컷이 698인데 697이에요. 작년에 건대 경영학과가 추가 예비 번호가 71번까지 돌았음에도 불구하고 이 친구는 안타깝게 떨어졌습니다. 이 친구는 가군과 다군을 어디서 봤더니 가군의 동국대학교 경제학과를 썼습니다. 그래서 70% 컷이 712.94인데 동국대 기준으로 이 친구는 716.68에 나와서 합격을 했고요. 다군에는 외대의 경영학과를 써서 점수가 안 돼서 떨어졌습니다. 당연히 붙은 게 동국대밖에 없으니 붙었겠죠. 자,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단순하게 백분위 평균만 놓고 우리가 보기는 어려운데 라인을 먼저 잡으시고 그런 다음에 각 대학의 반영 비율을 좀 고민해 보시고, 그리고 내가 만약에 나군의 건대를 쓰게 되면 가군과 다군에 어떤 대학을 위치시킬지, 그리고 건대의 경영이 안전하다는 느낌이 들면 가군과 다군에서 내가 전략적으로 상향을 할지 아니면 또 비슷한 레벨 혹시 모르니, 그리고 결과론적으로 붙으니까 붙었다고 하는 거지 실제로는 여러 배치표를 참고하고 뭐 별 자리를 참고를 해도 기회가 세 번밖에 없기 때문에 수시 때문에는 상당히 우리가 주저할 수밖에 없는 게 있습니다. 뭐 여러 모의 지원 사이트를 보고 뭐 많이 보더라도 어찌됐건 그런 전략들을 세워야 되는데, 제가 하고 드리고 싶은 얘기는 단순하게 나온 점수만 가지고 이 백분위 평균만 갖고 따져보지 말아라. 그리고 모집 인원, 그 다음에 각 그 희망하는 모집 단위 대비해서 군별로 어떻게 위치되어 있고, 내가 선호하는 대학의 한 레벨 위에 있는 대학과 한 레벨 낮은 대학들의 이 역학관계도 좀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생각보다 복잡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머릿속에 한번 고민해 보시고, 그 다음에 라인 한번 잡아 보시고, 그러고 나서 점수가 나왔을 때 여러분 표점, 대부분의 서울에 있는 대학들은 표점을 반영하고, 그 다음에 탐구는 변환 표준 점수를 반영하기 때문에, 그리고 또 영어도 이렇게 퍼센테이지로 주는 대학이 있고 감점, 가점하는 이런 대학도 있기 때문에 잘 찾아봐서 결국은 뭘로 따져야 되냐면 이 대학별 환산 점수로 계산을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계산기 뚫고 되는 부분이 아니라 또 프로그램 통해서 해야 되기 때문에 학교 담임 선생님과 공교육 내에서 여러분들이 잘 상담하시고 이것마저도 입시를 잘 치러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더 많은 사례를 가지고 여러분 만나 뵙기로 약속하고요. 한 주간 우리 수능 점수 나올 때까지 안녕히 건강히 평안히 보낼 수 있는 여러분 됐으면 좋겠습니다. 수시를 준비하는 과정에서 힘쓰고 했었던 우리 모든 수험생들, 지도했던 우리 담임 선생님들, 이들 지켜봤던 우리 부모님들 다시 한번 격려와 위로의 말씀을 드리고 좋은 결과 있기를 다시 한번 간절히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